여기도 뽑고 여기도 뽑고. 그래, 당분간은 취업 준비에만 내가 전념을 할 거야. 결심했어. 당분간은 취업 준비만 할 거야. 자, 이 표현 같이 알아볼게요. 당분간은 취업 준비만 할 거야. 굉장히 굳은 의지가 드러나죠. I'm gonna, I'm gonna. 자, 이렇게 I'm gonna 하면 난 뭐뭐 할 거야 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Gonna는 going to를 줄인 거죠. 그러니까 I'm going to를 줄여서 I'm gonna라고 이제 구어체에서 많이 사용하죠. I'm gonna just focus on 뭐뭐라고 했는데 우리 focus on 뭐뭐 혹시 아시나요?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라는 뜻이죠. 우리 왜 카메라 포커스 맞춘다고 하잖아요. 포커스를 맞춰야지 그 사람이 선명하게 보이죠. 그래서 그만큼 거기에 이렇게 집중하다라고 할 때 focus on 뭐뭐라고 했죠. 어디에 포커스 할 거예요? 아, 취업 준비에 getting a job for a while. 자, get a job은 취업하다라는 뜻이에요. 직업을 갖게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for a while 이라고 하면 당분간이라는 뜻이에요. 당분간이라는 이 시간적 개념이 굉장히 상대적이잖아요. 그래서 뭐 3달이 될 수도 있고 3년이 될 수도 있지만 for a while은 당분간이라는 뜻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물론 WH가 있지만 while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While로 발음하고요. 자, 그럼 같이 해볼게요. 나 전화하지 마. 나 술자리 안 날 거 할 거야. 나 놀지 않을 거야. 나 당분간 취업에 집중할 거야. 영어로 하면 I'm gonna just focus on getting a job for a while. 꼭 취업하시길 기원합니다.
I'm gonna just focus on getting a job for a while. I'm gonna just focus on getting a job for a while. I'm gonna just focus on getting a job for a while.
I'm gonna just focus on getting a job for a while. 물론 WH가 있지만 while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While로 발음하고요. Getting a job for a while.